변화들이 몸에서 눈에 띄니까 그 샤워하는 즐거움을 알게 됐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쇼핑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이수민입니다. 직업의 특성상 진한 화장을 자주 하고 조명 앞에 오래 서 있다 보니까 피부가 굉장히 많이 자극을 받더라고요. 그래서 피부 케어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두는 편이에요. 세안제부터 해가지고 탄산수로 세수하면 좋다고 해서 탄산수로도 세안해보기도 하고 정말 다 해봤는데 또 시간 지나니까 가렵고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뭐가 문제인지 고민을 정말 많이 해봤거든요. 근데 그 오래된 배관에서 녹물이 나오고 그 잔류염소가 피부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대요. 그러다가 녹물은 제거해주고 천연 비타민으로 피부까지 케어할 수 있는 두비샤라는 제품을 알게 됐어요. 보통은 녹물 필터 따로 되어 있고 비타민 필터 따로 되어 있잖아요. 근데 얘는 이렇게 같이 되어 있으니까 뭔가 좀 더 좋을 것만 같은 느낌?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제가 두비샤 지금 이용한 지 한 2달 정도 됐어요. 확실히 그 필터 색이 변하는 게 눈에 띄더라고요. 그리고 오돌토돌 올라왔던 제 피부도 점점 점점 괜찮아지고, 샤워하고 나서 전 정말 많이 간지러웠었거든요. 그런 간지러움도 없어졌어요. 그때 알았죠. 아무리 좋은 제품을 써도 결국 물이 달라지지 않으면 피부가 나아지지 않는다는 걸요. 물이 그만큼 중요한 거겠죠? 이 샤워기에 이렇게 브러쉬도 달려 있잖아요. 이렇게 두피 마사지도 되고 헹굴 때도 이렇게 깊숙하게 헹궈지니까 굉장히 깨끗하게 잘 헹궈지더라고요. 예전에는 샤워하는 게 저한테는 그냥 씻는 거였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일 끝나고 집에 와서 두비샤로 샤워하는 게 저의 큰 힐링이에요. 정말로.